속보입니다. 오늘 아침에 함께하는 교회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했습니다. 현재 위드병원으로 이송 중이며 생사를 보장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
육부야 정신 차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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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육부! 교육부 정신 차려! 교육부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어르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전도사 제세동기!
제세동기 200줄!
200줄!
하나, 둘, 셋, 쇼트!
야, 200원 안 돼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300줄!
300줄! 하나, 둘, 셋, 쇼트! 전도사님, 가망이 없습니다. 그만하시죠.
안 돼. 그래도 포기할 수 없어. 교육부, 살아나! 제발! 일어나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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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나와보세요. 포기할 수 없어요. 육부야, 육부야, 너 다음 주에 대표기도야. 안 돼! 역시.
성도님들의 관심이 다음 세대를 살릴 수 있습니다. 다음 세대 교사 모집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